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학창시절 불 꺼진 교실에서 촛불 하나에 의지해 친구들과 손을 맞잡고 주문을 외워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 이 유튜브 영상에서는 우리가 그저 순수한 호기심과 놀이로만 알았던 분신사바의 소름 끼치는 진실과 그 충격적인 유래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이 유튜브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쩌면 다시는 그 주문을 함부로 입에 담지 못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이 주문. 두 사람이 마주 앉아 펜을 함께 쥐고 종이 위에 O, X와 함께 기역부터 히읗까지 자음과 아부터 이까지 모음을 적어놓고 시작하는 강령술의 일종이죠. 우리는 이 놀이를 통해 귀신을 불러내 미래의 일을 묻거나 궁금한 것에 대한 답을 듣고자 했습니다. 펜이 저절로 움직여 특정 글자를 가리킬 때면 친구들과 함께 비명을 지르면서도 그 짜릿한 공포를 즐겼습니다. 정말 귀신이 온 걸까? 이거 그냥 우리 중 누군가 움직이는 거 아니야? 서로를 의심하면서도 펜 끝에서 전해져 오는 미세한 움직임은 분명 살아있는 무언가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처럼 분신사바는 우리 세대에게 공포와 호기심이 뒤섞인 잊을 수 없는 학창시절의 추억 한 조각으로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모든 것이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진짜 저주의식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어떨까요? 이 섬뜩한 이야기의 뿌리를 찾아가기 위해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일제강점기로 향해야 합니다. 분신사바의 진짜 원형은 바로 일본의 코쿠리상이라는 강령술입니다. 코쿠리상은 한자로 여우호, 개구, 너구리리, 자를 씁니다. 이름 그대로 여우, 개, 너구리 등 동물의 영을 불러내 길흉을 점치는 의식이었습니다. 일본 민간 신앙에서 이 동물들은 인간을 홀리거나 신통력을 가진 영적인 존재로 여겨졌기 때문이죠. 서양의 위저보드가 일본에 전파되면서 일본의 토속신앙과 결합하여 코쿠리상이라는 독자적인 형태로 발전한 것입니다. 그들은 코쿠리상을 통해 사업의 성공 여부나 미래의 연인, 시험 결과 같은 소소한 미래를 묻곤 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보면 그저 동물의 영을 부르는 점술 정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의식이 한국으로 넘어오면서 그 성격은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일제강점기, 수많은 일본의 문화가 강제든 자발적이든 한반도에 스며들었습니다. 코쿠리상 역시 그중 하나였죠. 하지만 한국으로 건너온 코쿠리상은 더 이상 순한 동물의 영을 부르는 놀이가 아니었습니다. 이름부터 분신사바라는 훨씬 더 무겁고 기이한 이름으로 변형되었습니다. 분신사바의 한자 뜻을 풀어보면 그 섬뜩함은 배가 됩니다. 나눌분, 몸신, 즉, 귀신이 자신의 몸을 나누어 이곳에 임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리고 사바는 불교 용어로 괴로움이 가득한 이 현실 세계, 즉 속세를 뜻합니다. 이 두 단어를 합치면 귀신이여, 당신의 몸을 나누어 이 고통의 세계의 모습을 드러내소서 라는 지극히 공격적이고 직접적인 소환의 주문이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미래를 묻는 점술이 악귀나 원혼을 이 세상으로 직접 불러내는 소환의식으로 그 격이 바뀐 셈입니다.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여기에는 한국의 전통적인 귀신관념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본의 코쿠리상이 특정 동물의 영을 부르는 것이었다면 한국의 분신사바는 그 대상이 훨씬 더 광범위하고 위험한 존재들로 바뀌었습니다. 한국의 정서 속 귀신은 대부분 억울하게 죽은 원혼이나 인간에게 해를 끼치는 잡귀였습니다. 즉, 분신사바는 동물의 영이 아닌 한을 품고 세상을 떠도는 원혼이나 잡귀들을 불러내는 위험천만한 의식으로 변질된 것입니다. 우리가 분신사바, 분신사바 하고 부르는 주문은 사실 원혼이여, 잡귀여, 이곳으로 오라고 외치는 것과 다름없었던 거죠. 이러한 위험성 때문일까요? 분신사바에는 유독 금기시되는 규칙들이 많습니다. 의식이 끝나면 반드시 귀신을 돌려보내야 한다. 중간에 절대 손을 놓으면 안 된다. 절대 눈을 뜨면 안 된다. 같은 규칙들 말이죠. 만약 이 규칙을 어기면 불러낸 귀신이 돌아가지 않고 주변에 머물거나 심지어 의식에 참여한 사람에게 붙어버린다는 끔찍한 경고가 뒤따릅니다. 실제로 분신사바를 하다가 펜이 부러지거나 이상한 경험을 했다는 괴담은 우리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들을 수 있습니다. 불러낼 때는 마음대로였지만 돌려보내는 것은 아니라는 섬뜩한 이야기들. 이는 분신사바가 단순한 심리 게임이 아니라 미지의 존재를 불러내는 대가로 반드시 지켜야 할 계약과도 같은 것임을 암시합니다. 심리학적으로는 분신사바 현상을 관념운동으로 설명합니다. 참여자들이 무의식적으로 펜을 움직이면서도 자신은 움직이지 않았다고 믿는다는 것이죠. 즉, 귀신이 아닌 우리 자신의 무의식이 펜을 움직인다는 해석입니다. 하지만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수많은 경험담과 기이한 현상들은 여전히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정말 우리의 무의식이 만들어낸 정교한 속임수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다른 차원의 존재와 잠시나마 연결되었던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분신사바라는 익숙한 놀이 뒤에 숨겨진 진실을 추적해 보았습니다. 일본의 점술, 코쿠리상에서 시작하여 한국의 원혼 신앙과 결합하며 훨씬 더 어둡고 위험한 소환의식으로 변모한 분신사바. 그 주문의 진짜 의미는 귀신이여, 이 세상에 나타나소서 라는 소름 끼치는 외침이었습니다. 친구들과의 호기심으로 시작했던 그 밤의 놀이가 사실은 다른 나라의 강령술에 뿌리를 둔 섬뜩한 유래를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제 다시 누군가 당신에게 분신사바를 하자고 제안한다면 당신은 선뜻 펜을 잡을 수 있을까요? 그저 우리의 무의식이 이끄는 대로 움직이는 것일 뿐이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을까요? 아니면 혹시라도 우리가 부르는 그 이름에 응답할 미지의 존재가 저 어둠 속에서 조용히 우리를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망설이게 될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단순한 추억 속 놀이일까요? 아니면 정말 미지의 존재를 불러내는 위험한 의식일까요? 여러분은 분신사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은 직접 겪으셨던 기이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이 미스터리의 또 다른 조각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더 기묘하고 흥미로운 미스터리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